효영, 목 상할까봐 서진에게 한방차를 사주고는 팬이 준 것입니다 라고 거짓말했습니다. 서진 씨는 공연 일정으로 늘 바빴고 너무 많은 연습으로 목소리가 종종 쉬었습니다. 효영 씨는 이 사실을 알고 몰래 동생을 위해 특별한 한방차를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서진 씨가 출처를 묻자 그는 대수롭지 않게 팬이 준 것입니다. 한번 마셔보십시오 라고만 말했습니다. 나중에 효정 씨가 오빠의 지갑에서 영수증을 우연히 발견하고서야 그 배후에 효영 씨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놀림을 당하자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면 또 으스댈 것입니다. 팬이 준 것이라고 생각하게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효영 씨의 관심은 늘 이렇게 소박했습니다. 조용하고 인정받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에피소드가 방영되었을 때 시청자들은 이 작은 디테일에 감동했습니다. 서진 씨는 나중에 한방차의 출처를 알고 눈물을 흘렸다고 공유했습니다. 우리 형은 너를 챙겨줄게라고 절대 말하지 않지만 항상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렇게 합니다라고 서진 씨는 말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박씨 남매의 형제애는 연예계에서 흔치 않은 사랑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